어, 일찍이 스위스의 유명한 신학자였던 에밀 브루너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은 불타오름으로 존재하는 것처럼 교회는, 어, 교회의 존재 이유는 선교 때문에 존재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불이 여러분 불타오름으로 존재하는 것을, 어, 우리가 보는 것처럼, 어, 교회의 존재 이유는 바로 선교라고 하는 것을 에밀 브루너는 우리에게 증거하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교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 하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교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유일한 존재의 이유가 바로 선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선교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라틴어로는 아, missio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missio라고 하는 단어의 본래 뜻은 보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예수님이 이 땅에 성취하고 싶었던 모든 일들이 바로 선교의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데, 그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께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시기 원하셨던 첫 번째는 배고프고 또 목마른 자들에게 바로 떡과 생명의 생수를 전해주는 그런 일을 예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마태복음 십사 장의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이 말씀이 동일하게 요한복음 육 장에서도 증거되고 있는데, 그 요한복음 육 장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취하시기 원하셨던 것이 사람들에게 떡과 또 생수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은 영적인 생명의 떡을 사람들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어, 생명의 떡 대신 예수님을 세상에 증거하는 그런 일들, 그런 사역들이 바로 선교의 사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선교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웃사랑, 사람들에게 떡과 또 물을 나눠주는 이웃사랑의 모습과 또 복음을 증거하는 바로 선교, 그것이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이 진정한 선교의 사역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께 성취하기 원하셨던 그런 놀라운 현장, 바로 오병이어의 그런 현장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 오병이어의 현장이 있었던 곳이 바로 갈릴리의 탑가라고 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 탑가라고 하는 곳이 원래는 이제 헵타페곤이라고 하는 그런 지역인데, 이 헵타페곤을 이제 아랍어로 부를 때 이제 탑가라고 부르게 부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헵타페곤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일곱 개의 샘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에이디 삼백팔십사 년에 한 순례자였던 에길리아라고 하는 사람이 이곳에 일곱 개의 샘을 발견하게 되는데, 바로 이 일곱 개의 샘이 있었던 이 지역이 바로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었던 그런 지역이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어, 갈릴리의 팔복산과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벌어졌던 이곳이 별로 그다지 그렇게 멀지 않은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도를 잠깐 보시면 이제 위쪽에 팔복산이 있고 오른쪽에 가버나움, 그리고 왼쪽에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었던 오병이어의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이루고 있는데 거리상으로도 그다지 멀지 않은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도보로 충분히, 어, 다닐 수 있는 그런 거리이기도 합니다. 근데 바로 이곳에서 오 세기에 비잔틴 시대의 교회 터가, 아, 발견되게 되었고, 그래서 고고학자들이 그 유적을 이제 발굴하게 되었는데, 그 유적을 발견하면서 이제 무엇을 보게 되었는가 하면 굉장히 아름다운 모자이크들을 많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고고학자들은 이 비잔틴 시대의 그런 교회 터가 바로 이런 아름다운 모자이크 바닥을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교회였을 것이다라고 그렇게 추측하기도 합니다. 어, 그림에 보시면, 어, 그 당시 있었던 모자이크 이제 그림 모양이 나와 있고, 또 그런데 의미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그 모자이크 모양 중에 바로 오병이어의 모자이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오병이어의 모자이크를 이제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 물고기 두 마리와, 어, 둥근 떡이 그 가운데 있는, 어, 그런 오병이어의 모자이크가 바로 이 장소에서 발견이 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천구백삼십육 년 가톨릭 교회가 그 오병이어의 모자이크 위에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어, 그 교회 이름을 우리가 알고 있는 오병이어 기념교회라고 부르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오병이어 기념교회를 우리가 들어가 보시면 강대상이 있고 그 강대상 앞서, 앞쪽으로 바로 오병이어 이 모자이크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이 기적을 통해서 선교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선교는 사랑의 동기로서 시작되어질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인사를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물론 가족들이 같이 예배드리시겠지만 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보시죠. 선교는 사랑의 동기로 해야 됩니다. 선교는 사랑의 동기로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상황을 우리가 보게 되면 저무는 빈 들판에 수없이 많은 무리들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말씀을 듣고 또 자신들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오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런데 그 무리들을 바라보셨던 주님은 그들을 불쌍한 모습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적의 역사가 어떻게 출발하고 있는가 하면 바로 그들을 불쌍히 여겼던 주님의 그런 시선으로부터 바로 이 기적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자, 여기 보시니까 예수님께서 큰 무리를 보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런 사랑으로부터 이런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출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이제 영어 성경에는 어떤 단어로 번역을 하고 있는가 하면 compassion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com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com이라는 단어와 플러스 패션 혹은 passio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합쳐진 단어인데, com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함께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또 passion, passio라고 하는 것은 고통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compassion이라고 하는 단어의 본래의 뜻은 어떤 뜻인가 하면 함께 고통을 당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단어는 이웃이 고통을 당할 때 그 고통이 마침 내 고통처럼, 이웃이 아픔을 당할 때 그 아픔이 내 아픔처럼 느끼는 사람, 그것이 바로 이 병을 치유하게 만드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교회 생활하다 보면 봉사도 하고 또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를 합니까? 왜 우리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합니까? 또 우리 교회가 왜 세계 곳곳 선교사를 보내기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합니까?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선교의 유일한 동기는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 바로 우리의 선교의 동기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런 이웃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선교에 앞장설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선교의 역사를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그러니까 선교의 역사를 통해서 선교사들이 파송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선교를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내가 섬긴 사람들을 또 내가 도운 사람들을 사랑으로 시작하게 되는데, 근데 시간이 점점 흘러가면서 내가 섬기고 또 전도하고 또 섬겼던 사람들을 내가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선교 역사 가운데 드러나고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선교학을 공부하다 보면 세계 열강들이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그런 세계 역사 가운데 어떤 나라가 이제 열강들에게 이제 지배를 당하고 또 식민지가 되게 되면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가 하면, 먼저 그 세계 열강 가운데 많은 선교사들이 그 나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복음을 증거하고 하게 되다가 나중에는 그 나라에서 군대를 파견해서 그 나라를 점령하고 또 식민지를 삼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제국주의적 선교라고 이야기하고 그와 같은 선교의 방법을 비판하는 그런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봉사할 때, 그리고 전도할 때, 선교할 때 지극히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우리보다 상황적으로 취약한 이웃들을 대상으로 선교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이웃을 돕고 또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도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그렇게 전도하고 봉사해야 되는 그런 모습들이 필요한 것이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고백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던 사도 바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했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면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이방인의 사도로 수없이 많은 고난과 고통을 당하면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전도했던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사랑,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부르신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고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증거한 이유, 또 내가 여러분을 섬겼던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나를 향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의 복음을 증거하고 여러분을 섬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고백하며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우리에게 이런 사랑이 결핍되어 있다면, 나를 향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결핍되어 있다면, 내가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하고 또 내가 아무리 많은 선교를 하고 내가 아무리 많은 전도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장이라고 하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해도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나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고, 내가 아무리 많은 전도를 해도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선교를 해도 거기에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여러분, 봉사하면서도 이웃의 눈치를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전도를 하면서도 이웃의 눈치를 살피면서 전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이어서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한다. 사랑이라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무례하게 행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섬길 때도 무례하게 행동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도 무례하게 전도하는 그런 일들은 우리가 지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동덕교회가 하는 모든 선교의 그 밑바탕에, 또 봉사와 전도의 모든 밑바탕에 이웃을 향한 그런 사랑의 마음이 밑바탕된 그런 선교와 전도, 봉사가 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선교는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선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능하지 못한 것으로 선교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가능한 것으로 선교할 수 있도록 준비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을 때 그곳에 있었던 무리들의 숫자는 대략 한 이만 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오천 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알고 있는 것처럼 장, 장정만, 남자 장정만 오천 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을 포함하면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점점 흘러가면서 날이 저물게 되었을 때 제자들 가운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들의 걱정하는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어떤 문제가 생겼는가 하면 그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 중에는 너무나 현실적인 대안을 내놓는 그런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대안이었는가 하면 무리들을 마을로 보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을로 보내서 그들이 그 마을에 가서 먹을 것을 사 먹고 혹은 자기 집으로 가서 저녁을 해결하고 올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현실적인 대안을 내놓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현실적인 대안입니까? 아무것도 없는 빈들에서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기 위해서는 바로 그것이 가장 좋은 대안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의외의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들을 보낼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을 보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이 듣기에 예수님의 이 말씀은 너무나 엉뚱한 말씀으로 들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빌립보서 어, 요한복음 육 장 말씀을 보시면 빌립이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육 장 칠 절 말씀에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이제 사람들의 그런 이제 월급으로 따지면, 아, 칠 개월치의 그런 월급에 해당되는 거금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결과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을 내리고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불가능한 것 대신에 무엇인가를 찾고 있었던 제자가 있었는데 바로 안드레라고 하는 그런 제자였습니다. 오늘, 어, 안드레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되면 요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에 안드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시고, 예수님은 없는 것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진 것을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느냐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묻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유행을 발할 때 일어나는 것이 결코 기적이 아닙니다. 진정한 기적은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현장 속에 일어나는 것이 바로 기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미국의 시카고 근교에 크리스찬 명문인 휘튼이라고 하는 그런 칼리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칼리지에 레이몬드 에드먼이라고 하는 분이 이제 학장으로 계셨는데 어느 날 이 학장을 어떤 학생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본인이 너무나 가정형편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등록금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아, 자퇴를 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학교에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까? 라고 묻기 위해서, 어, 이 레드몬드 학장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그 당시 이 학교 역시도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학교에서 그 학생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때 에드먼 박사가 이렇게 학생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자네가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나 있는가? 그때 그 학생은 자신의 머리를 긁적이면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은 칠십오 센트밖에 없습니다. 그러자 에드먼 학장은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그 밖에 자네가 돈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라고 이야기했을 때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깨가 축 늘어진 학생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학생이 갑자기 눈이 반짝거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학장님, 제가 식당에서 일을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어, 대답을 합니다. 이리하여 에드몬드 학장은 그 학생에게 백지를 내어놓고 그 학생에게 이렇게 적으라고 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칠십오 센트, 그것을 적게 하고 그 옆에 플러스하고 그 옆에 다시 노동이라고 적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식당에서 일할 수 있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옆에 또 이렇게 적으라고 했습니다. 플러스 기도.
그리고 그 가로를 치고 오병이어라고 그렇게 적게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에드먼드 학장은 그 학생의 손을 잡고 간절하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주님, 이 학생이 지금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 하나님, 이 학생이 지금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 학생이 학교를 자퇴하지 않고 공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 후에 그 학생을 돌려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튿날 그 학생의 서류함에 바로 등록비가, 학교의 등록비가 지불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통지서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학생의 등록금을 바로 이 에드먼 학장이 내어준 것입니다. 그런데 에드먼 학장은 이미 등록금을 지불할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다만 학생이 얼마나 최선을 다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와 같은 과정을 거치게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까? 정말 내 삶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워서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자기의 상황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내 삶 가운데 얼마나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불가능한 상황에 집중하시기보다는 우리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교회 공동체의 한 일원으로서 얼마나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를 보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삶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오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시는 우리 동덕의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선교의 책임은 이례적인 헌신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의 결과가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오늘 본 말씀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그러니까 그 수많은 사람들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열두 바구니가 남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그와 같은 기적의 현장 가운데 열두 바구니를 거두게 하셨을까요? 왜 하필이면 왜 열둘이라고 하는 그런 바구니의 숫자가 남게 되었을까요?
어쩌면 열두 바구니는 열두 제자를 상기시키는 그런 의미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마 기적의 현장에서 열두 제자는 각자 바구니 한 개씩을 들고 부지런히 남아있는 빵들을 거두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굶주리고 있는 건너편 마을 사람들을 아마 떠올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마 제자들의 귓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이 그들의 귓전에 맴돌고 있었을 것입니다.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저 빈들 건너편 마을 사람들에게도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야 한다고. 아직 먹을 것을 나누지 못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있으므로 너희들의 사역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주님의 말씀이 그들의 귓전에 맴돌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실 마태복음 십오 장에도 이와 비슷한 또 하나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르쳐서 이 사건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흔히 칠병이어의 사건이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부릅니다. 아, 자유주의 신학자들 가운데는 오병이어의 사건을 다른 모습으로, 어, 다르게 표현한 것이다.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의 사건이지 두 개의 사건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두 개의 사건이 별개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증거하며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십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몇 가지 면에서 이 두 사건은 명백하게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병이어의 사건 같은 경우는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라면 칠병이어의 사건은 바로 사천 명을 먹이신 사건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그 숫자대로 다섯 개의 떡을 가지고 기적을 일으킨 사건이라면 칠병이어의 사건은 바로 떡 일곱 개를 가지고 기적을 이루는 사건인 것이죠. 그리고 남아있는 것도 조금 달랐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바로 남은 것이 열두 바구니였지만 칠병이어의 사건에서 남은 것은 일곱 광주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구니와 광주리로 나누고 있는데 영어 성경에서는 이것을 이제 바구니나 광주리는 다 바스켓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지만 그러나 헬라어에서는 이것을 다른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구니 같은 것은 코피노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고 광주리는 스프리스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바구니는 이제 우리가 뭘 상상할 수 있는가 하면 여러분, 버들 가지로 만든 작은 것으로 우리가 품에 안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가 여러분 바로 바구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면 광주리 같은 것은 갈대로 이제 얽어서 만드는 그런 상자인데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크기가 바로 광주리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여러분 다메섹에서 이제 도망칠 때 그 제자들이 여러분 광주리에 사도 바울을 담아서 내렸던 그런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증거되고 있는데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Messianic 유대인들 학자 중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열두 바구니가 열두 지파로 된 유대인 선교의 책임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일곱 광주리 같은 경우는 요한계시록에 나오고 있는 일곱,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어, 그런 의미하는 선교의 책임을 의미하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아주 일리 있는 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 사시던 때보다 더 넓어진 추수의 마당은 바구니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광주리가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바구니만 준비한다면 주님은 바구니 정도의 그런 은혜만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광주리를 준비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광주리가 차고 넘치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광주리에 이런 복음의 떡, 사랑의 떡을 가득 담고 세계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일 세기 탁가의 빈들에 모인 무리들 이상으로 지금 세계 곳곳에 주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여러분 굶주린 이웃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에게 정말 생명의 떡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들이 존재한다는 것은 우리의 사역이, 우리의 선교의 사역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역시도 칠병이어와 같이, 아니 팔병이어, 구병이어의 기적을 위해서 광주리를 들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진정한 주님의 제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며 선교에 앞장서는 모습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지난 세기 위대한 부흥 전도자로 쓰임받았던 찰스 피니라고 하는 그런 분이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도시의 중심가를 걷다가 신호등 있는 교차로에 서서 지나가는 행위를 바라봤던 찰스 피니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며 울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하면서 무슨 일이 있냐라고 묻게 되었을 때 찰스 피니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죽어가고 있잖아요. 저 사람들이, 저 배고픈 영혼들, 저 목마른 영혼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보이지 않으십니까? 죽어가고 있잖아요. 죽어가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 시간 얼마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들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부르는 복음성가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매일 스치는 사람들, 내게 무엇을 원하나? 공허한 그 눈빛은 무엇으로 채우나? 모두 자기 고통과 두려움 가득 감춰진 울음소리, 주님 들으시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인생의 무거운 짐 가운데 헐벗 입고 있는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주님 아니겠습니까? 그들에게 주님을 증거하는 그와 같은 삶을 누가 살아야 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우리들입니다.
누가 그들에게 나아가 예수님만이 생명의 떡이라고 전해줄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누가 그들에게 나아가, 그 목마른 자들에게 나아가 예수님만이 생명의 물이라고 누가 증거해 줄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누가 그들에게 이 생명의 떡이 담긴 광주리를 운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안 하면 아마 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광주리를 들고 그들에게 나아가 그들에게 필요한 생명의 떡을, 생명의 생수를 전달하는 그런 도구로 쓰임받는 모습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동덕교회가 그 일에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선교에 최선을 다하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